안녕하세요. Effect of hydrolysis on Zinc MOF seventy-four 씨오투 Absorption Ability 실험 발표를 하게 될 숭실대학교 화학과 김재환입니다. 마프란 Metal Organic Framework의 약자로 metal과 organic bridging ligand 간 coordinate bonding을 통하여 framework를 만든 결정성 다공성 물질입니다. 마프는 금속과 유기 리간드의 종류를 바꾸는 것으로 다양한 구조와 topology를 가진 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Pore 혹은 pore가 연결된 채널을 가지는 구조로 질량 대비 넓은 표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pore 안에는 작용기가 도입될 수 있고 open metal site 오엠에스를 가져 개성적인 화학적, 물리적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몇 마프를 제외하고는 물에는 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프는 pore의 사이즈와 표면적을 조절하여 기체의 저장 및 분리에 사용할 수 있고 작용기의 도입, open metal site와의 상호작용으로 촉매, 센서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마프의 구조와 기체 저장 능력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Zinc 마프 칠십사는 zinc cluster와 디에이치비디씨라는 ligand로 구성된 마프로 육각형 모양의 채널과 채널 안쪽 방향으로 노출된 open metal site를 가지고 있습니다. Zinc 마프 칠십사는 일반적으로 물에 약하여 물에 장시간 노출 시 hydrolysis로 인한 구조 변형이 생깁니다. 이때 무너진 구조와 기존의 구조 간 차이를 알기 위하여 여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Zinc 마프 칠십사의 합성은 one-pot solvothermal reaction으로 진행하였습니다. One-pot solvothermal reaction이란 마프의 합성 방법 중 하나로 금속 이온과 리간드를 용매에 녹인 후 열을 가하여 반응시키는 방법으로 다른 스텝을 거치지 않고 간단하게 합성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Zinc nitrate tetrahydrate와 리간드 이십오 dihydroxy terephthalic acid 혹은 에이치 투 디에이치비디씨를 DMF, 투 propanol, 에이치투오에 녹인 후 백오 도에서 이십 시간 가열 시 yellow needle crystal의 zinc 마프 칠십사가 합성됩니다. 화학식은 zinc 두 개당 하나의 리간드가 배위된 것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디에이치비디씨가 디오비디씨로 변한 것은 carboxylic acid뿐만 아니라 hydroxy group도 deprotonation 되어 coordination을 이룸으로 화학적 변화를 나타내고자 다른 이름을 사용합니다. 합성된 마프의 pore 사이즈와 성질을 알기 위해선 채널 안에 들어있는 solvent를 제거해줘야 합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다음과 같이 네 번의 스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반응하지 않은 reactant를 제거하기 위하여 디엠에프로 washing해줍니다. 채널과 오엠에스에는 디엠에프가 남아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에탄올로 washing합니다. 이때 에탄올은 오엠에스에 배위될 수 없으므로 오엠에스에는 디엠에프가 남아있지만 solvent exchange로 채널 안에는 에탄올이 있습니다. 이후 에이치투오로 washing을 한다면 채널 안 solvent뿐만 아니라 오엠에스에 배위되어 있는 디엠에프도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hydrolysis에 의해 일부 구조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샘플을 나누어 용매 치환을 위한 최소한의 시간인 오 분 동안 물에 담가둔 샘플과 삼십 분 동안 담가두어 hydrolysis를 통해 구조적 defect를 가진 샘플을 구별하였습니다. 이후 진공 상태에서 가열하는 activation을 거치게 된다면 안에 solvent들이 전부 제거가 되게 됩니다. 이 스텝 간 결정 구조는 PXRD 패턴을 통하여 확인하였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PXRD 패턴 맨 아래 그래프는 simulated 된 zinc 마프 칠십사 PXRD 패턴으로 이것과 비교하여 결정들의 구조가 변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엠에프와 에탄올로 washing 후 PXRD 패턴이 크게 변하지 않는 점에서 용매 치환에 의해서는 구조가 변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패턴은 물에 오 분, 삼십 분 담가둔 것에 따라 가장 큰 육 점 육 도, 십일 점 육 도 피크의 intensity 비율이 변하게 됩니다. 공통적으로 십일 점 육 도 피크가 상대적으로 감소하게 되는 양상을 보이며 삼십 분 담가둔 샘플이 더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물에 담근 샘플을 꺼내어 vacuum drying을 하고 아이알 spectra를 측정하였습니다. Zinc 마프 칠십사는 ligand의 carboxylate와 deprotonation된 hydroxy가 zinc와 배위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삼천사백 대의 넓은 피크는 채널과 오엠에스에 남아있는 에이치투오에 의한 것이고 오백팔십사에서는 zinc와 산소의 결합에 의한 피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천육백 대에서 천이백 대를 확대해서 보게 된다면 ligand의 carboxylate에 의한 천오백오십, 천사백의 피크, 그리고 benzene ring의 탄소와 산소 간 결합에 의한 천이백사십 대의 피크가 나오게 됩니다. 특이한 점은 물에 담가둔 샘플이라고 해도 coordination 되어 있는 디엠에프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디엠에프의 carbonyl group에 의한 천육백삼십, 그리고 CN 단일 결합에 의한 천이백의 피크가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solvent exchange만으로는 오엠에스에 binding 되어 있는 디엠에프가 제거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열하여 solvent를 제거할 수 있는 온도를 확인하기 위해 Thermogravimetric Analysis를 하였습니다. 두 샘플 모두 solvent의 구간과 two step으로 분해되는 ligand, 그리고 residue로 금속의 산화 형태인 zinc oxide가 남는 세 구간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두 샘플의 solvent 구간을 비교해 본다면 오 분 담가둔 샘플에 비해 삼십 분 담근 샘플의 경우가 물에 끓는 점 백 도 이하에서의 더 많은 질량 감소를 보입니다. 또한 오엠에스에 binding되어 있는 solvent가 제거될 때 BP 이상에서 천천히 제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olvent가 제거되기 위해선 백팔십 도 이상의 가열을 해야 하며 zinc 마프 칠십사는 이백오십 도 부근까지 열적 안정성을 가진 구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gand와 residue 간 질량비를 이용하여 몰수비를 계산한다면 오 분의 경우 zinc 두 개당 ligand 영 점 팔팔육 개, 삼십 분의 경우 영 점 팔팔일 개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 hydrolysis에 의한 defect가 없다는 전제 하에 계산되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샘플들을 진공 상태에서 백팔십 도로 열두 시간 동안 activation을 진행한 후 칠십칠 켈빈에서 질소기체 흡착을 진행하였습니다. 질소 흡착량은 오 분 샘플이 사백이십일 cubic centimeter per gram, 삼십 분 샘플은 절반 정도에 해당되는 이백이십사 cubic centimeter per gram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표면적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 BET plot에서 monolayer가 흡착되는 지점을 찾고 데이터 간 plot이 가장 일치하는 구간을 찾았습니다. 즉, P over 피제로가 영 점 영일삼 이하에서 correlation coefficient가 가장 높은 지점을 정하여 표면적을 측정하였습니다. BET 표면적은 오 분 샘플이 천육백팔십 square meter per gram, 삼십 분 샘플은 팔백칠십 square meter per gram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계산한 pore size를 비교해 본다면 오 분 샘플은 영 점 육오이 cubic centimeter per gram, 삼십 분의 경우 영 점 삼사육 cubic centimeter per gram입니다. 즉, 삼십 분 담근 샘플이 흡착량, 표면적, pore size에서 전부 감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샘플을 가지고 이산화탄소 흡착을 세 가지 온도에서 진행하였습니다. 가장 낮은 온도인 이백육십삼 켈빈에서 가장 높은 흡착량을 보이며 온도가 높아지면서 최대 흡착량이 감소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두 샘플을 비교하였을 때는 삼십 분 샘플이 오 분 샘플에 비교하였을 때 같은 온도에서 절반 이하의 이산화탄소 흡착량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hydrolysis로 인한 구조 변형이 일어나고 이산화탄소 흡착 능력에 영향을 주는 open metal site가 감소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것으로 해석하였습니다. 세 가지 다른 온도로 흡착을 진행한 이유는 흡착 엔탈피를 계산하기 위함입니다. 흡착 엔탈피를 계산하기 위해선 두 개 이상의 온도 구간과 실험 데이터를 피팅할 수 있는 식이 필요합니다. 피팅은 특히 저압 구간에서 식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log scale에서 가장 잘 맞는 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흡착 데이터는 각각 Freundlich Langmuir식, dual site Freundlich Langmuir식, 그리고 virial식으로 피팅하였을 때 가장 correlation coefficient가 높은 virial식을 이용하여 엔탈피를 계산하였습니다. 계산한 zinc 마프 칠십사의 이산화탄소 흡착 엔탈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 분 담근 샘플은 삼십삼 점 사 킬로줄 per mol, 삼십 분 담근 샘플은 이 점 사 감소된 삼십일 점 영 킬로줄 per 몰로 계산되었습니다. 따라서 hydrolysis가 zinc 마프 칠십사의 흡착 능력을 감소시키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Activation된 샘플이라도 채널 안 solvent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activation된 zinc 마프 칠십사를 proton 엔엠알을 통하여 분석하였습니다. 디엠에스오와 디씨엘을 이용하여 녹인 후 분석하였을 때 칠 점 이육공 피피엠에서 ligand peak, 오 점 오 피피엠 부근에서 broad한 에이치투오 peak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디엠에프가 나오게 되는 이 점 칠, 이 점 구 피피엠 영역에서는 다른 peak들이 특별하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이 샘플들을 더 자세하게 분석하기 위해 elemental analysis를 하였습니다. 오 분 샘플은 질소가 확인되었고, 이는 질량비로 계산하였을 때 약 일 점 구 퍼센트의 디엠에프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반면 삼십 분 샘플의 경우 질소가 없고 수소와 산소의 비율이 높아 오엠에스에 물이 배열되어 있는 것으로 예상되며 residue인 zinc가 이십 퍼센트 정도 높게 측정된 점에서 hydrolysis에 의한 zinc의 비율이 높아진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이것은 앞선 실험 결과와 연관 짓는다면 구조적 변화, 특히 open metal site의 수가 감소된 삼십 분 샘플이 오 분 샘플에 비해 흡착 능력이 감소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발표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Zinc 마프 칠십사를 합성한 후 hydrolysis를 통하여 의도적으로 구조적 변화를 일으키고 결과로 더 긴 시간 hydrolysis된 경우가 낮은 표면적을 가지며 더 짧은 시간 hydrolysis된 샘플이 더 좋은 이산화탄소 흡착 능력을 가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실험 결과는 open metal site가 zinc 마프 칠십사의 이산화탄소 binding 능력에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Reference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